자, 다 같이 인사 한번 드리고 인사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, 경례. 안녕하십니까. 아, 콘크리트 마켓 연출을 맡으신 홍경 감독님부터 차례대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콘크리트 마켓 연출한 홍기원입니다. 아, 좀, 네.
리액션이 너무 안 좋아요. 아, 감독님이 당황하신 것 같아요.
아, 아닙니다. 재밌게 봐주십시오. 배우분들 얼굴 정말 제대로 잘 나오고 크게 정말 잘 찍고 최대한 배우분들 연기를 집중할 수 있게 잘 마무리했습니다. 재밌게 봐주시고 에스엔에스에 좋은 말들 많이 올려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그 정말 요즘 그 사시는 분들 그 가장 귀한 주말인데 이렇게 극장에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뒤를 잠깐 돌아보시면 이렇게 빈자리들이 좀 많, 빈자리가 좀 많으시죠? 많아 보이죠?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야죠. 저희는 찍는다고 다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다 알아서 다 찍고 지금 저 뭐야 저 홍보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경희 오빠. 경희 오빠 편지요. 저 셀카 한번. 감사합니다. 너무 귀여워요.
입니다. 자, 자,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경희 오빠.
제인아. <laughs> 자, 이제 배우분들 더 보고 싶은 마음 영화에서 잘 봐주시고요. 저희는 인사.
맡은 유수빈입니다. 반가워요. 네, 아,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, 그 내가 두 달 안으로 관객 수 열 배 불려줄게 라고 팻말 갖고 오셨는데, 어떻게 그 방법을 알려주시면 저도 좀 해보려고요. 예. 여러분이 좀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시고 도와주셨으면.